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런 거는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, 아니지, 여기 이름만 바꿔야겠다. 이름만 일단 csv 테이블 table, 예, 이걸 이것만 바꾸죠 뭐. 디스플레이 아니야, 이것도 다 바꿔. 디스플레이 아이 모르겠다. 아이 디스플레이 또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, 뭐 이거는 사실 별 의미 없어요. 별 의미가 없고 요거 대신에 요거 body는 요거는 필요가 없죠. body 안에다 들어오니까 이제 그런 것만 하면 되고, 이제 이게 문제죠. 여기 여기를 할게 datatable 이제 가져오는 건데, 예전에 동영상 같은 거 보시면 제 패턴은 다 사실 뻔해 가지고 다 너무 뻔하죠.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datatable, 자, 이렇게 하면은 불러오진 게 맞죠? 예, 요거 옵션 옵션 receive true length change, 이제 이런 게 이제 빛, 그 바, 반응형을 쓰겠다. 뭐 글자 이런 거는 치, 하지 않겠다. 그 auto width는 false다. 그럼 딱 맞춰서 하겠다. 그런 뜻이죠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에이잭스를 불러오는 거죠. 에이잭스는 그냥 그 기존 거 그냥 똑같이 쓰기 때문에 여기에 csv, csv 맞을 거예요 아마. 요거 이제 호출하는 거니까 씨에스브이로 가져오고, 그리고 데이터 소스 요거는 뭐 안 써도 되는데 이게 어질 때는 좀 편하더라고. 여기서 데이터를 이제 가공을 바로 하니까 이 가공을 다른 쪽 데이터 여기 column 그 부분에서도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이제 미리 데이터를 가공을 하고선 하고선 얘한테 던지는 거죠. 그러면은 장단점이 있는데 속도 면에서 좀 빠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제일 좋은 건 서버 사이드에서 이제 하는 거니까 데이터 데이터는 아이디, 아니 아니 소문자지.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 이름.
설명. 카테고리 이런 것들은 좀 써주면은 좀 좋죠. 그 좋다는 게 뭐냐면 그 디비 타입 같은 거 이제 여기 가 여기는 지금 데이터를 그냥 저쪽에서 받아온 거 그대로 갖다 썼잖아요. 근데 여기서 만약 코드 값이 있으면 코드 값을 관련해서 이제 또 디비를 이용을 해서 어, 가져올 수도 있죠. 그리고 가격은 지금 그걸 할, 했었는데 여기서도 다시 한번 이제 처리를 할 수 있죠. 데이터 요거가 제일 핵심이에요. 근데 이, 이 부분을 너무 그런 거를 쓰면 쓰면 음, 원, 아, one이 왜 안 되지? 아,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나오는데 잠깐만요. 이게 one을 one이 이거, 이거 가져다 쓰면 되나? one이 어 되는구나. Price 프라이 parser parser float data to location string 이게 아마 케이오의 케이알 세 개로 나올 거예요. 아주 좋죠. Minimum digital은 두 개, 그리고 max digital은 마찬가지로 두 개. 예. 이렇게 해주면 얘가 알아서 변환. 이 render를 해서 사실 여기서 변환해도 되는데, 그래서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거예요. 여기서 변환해서 얘한테 넘길 건지 아니면 그냥 여기는 그냥 받아오고 얘가 알아서 처리를 할 건지 그런 또 묘미가 있는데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딱 이거야 라고 하기에는 힘든 게 줄타기를 해야 돼요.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. 해봐야지 어, 얘가 이게 좀 속도 이게 좀 속도가 났구나. 그럴 때는 이 방법 쓰고 이게 좀 속도가 났구나 하면 이 방법 쓰고 이제 그렇게 해야지 이게 딱 공식처럼 외워버리면 이제 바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가격이 없을 때 empty 테이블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좋죠. 데이터가 없을 때 데이터가 없을 때 데이터가 없습니다. 이런 거 다 자동으로 만들어줘야 하는데 여기 다 준비 다 준비가 다 돼 있죠. 그리고 그냥 가져다 쓰시면 되고 또 뭐 있더라? 어, 어, empty 되게 많아요, 옵션이. 근데 전부 다 알 수는 없고. 영, 아이씨, 뭐 그리고 아, 이게 한글 썼다 영어 썼다 그래가지고. 서치 서치 필요 없어. 서치 빼버려. 제로 제로 레코드. 이 그리고 이 datatable이 되게 좋은 게 지금 client side로 지금 작업을 하지만 실제 작업을 할 때는 다 그 server side를 이용을 합니다. 안 그러면은 paging 할 때 속도가 너무 느려요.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데이터를 다 내려줘야 돼요. paging을 할 경우에는. 근데 server side로 처리를 하겠다라고 하면 어, 딱 몇 개만 내려주고 서버에 아니, 서버에서 그 나머지는 다 server side로 다 처리를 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다 있어요. data grid가 아니, datatable이. 다른 것들도 이제 돼 있는 제품들도 있고 돼 있는 제품들이 주로 좀 비싸고 돼 있지 않은 제품들은 좀 싸죠. 그런 거를 귀찮아서 그런지 잘 안 만들어 놨. 손이 사실 많이 가죠. 손이 많이 가니까 얘네들이 다 이게 다 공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수익 구조 부분에서 그 부분만 또 상용을 해서 이제 빼내는 제품들도 없지 않아 있죠. J, jQuery, jGrid, jGrid, jQuery란다. jGrid가 제일 유명했었는데 그게 상용으로 바뀌었죠. 그리고 데이터 또 뭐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거는 예전에 다른 프로젝트에서 공 써봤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공짜에서 그 공짜였다가 이제 상용으로 바뀌는 바람에 아쉽게 됐죠. 상용으로 쓸 거면은 좋은 게 너무 많으니까 상용 쪽은 또 오히려 고르다 보니 시간 다 가지. 오히려 이런 걸 쓰는 것 자체가 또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너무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이런 거 찾아서 한다는 것 자체가. 자, 어, 테스트 한다고 했더니 이게 지금 또 에러가 나오네요. 아까 전에 데이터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. 아이씨, 없어 없어. 왜 안 나와? 왜 안 나와? 어? datatable datatable 요거 datatable 넣고 어, 데이터 리스트에다가 요거 집어넣는데 아이씨. csv. 어, 다 제대로 됐는데 왜 그러지? 음, 한 방에 되질 않았어, 씨. 아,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아, 뭐가 내가 틀렸나 본데요? 아이씨, 잡아야겠네. 찾았는데, 이씨, 이게 지금 뭐가 문제지? 왜, 이게, 이게 뭐지? 이게 씨, 내가 넣은 건가? 아, 내 기억이 안 나네. 들어갈, 이 타이틀 때문에 그랬던가? 잘 돼, 이게 잘 되는 건데. 어, 씨, 잠깐만요. 다시 한번. 어, 제, 제. 아, 정, 아까 전에 이게 타이틀 이거 넣으면서 아까 전에 요거, 여기 들어갔나 봐요. 이게 왜 들어갔지? 아, 이거 시간 끌 게 아닌데, 이게. 자, 그러면은, 이렇게. 자, 아이씨. 데이터 그리드. 자, 나왔죠? 첫 번째 거, 가격.
지금 뭐 늦게 없으니까. 근데 사실은 뭐 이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지금 client side로 지금 다 처리를 하고 있어 가지고 뭐 하여튼 이제 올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, 그래서 업로드를 하면 업로드가 이렇게 나오고 그 리스트 리스트로 하면 데이터 디비에 넣었던 게 이런 식으로 해서 출력이 됩니다. 아, 오늘 좀 빨리빨리 해서 끝내려고 했었는데 아, datatable이 좀 이상해졌네. 자, datatable 그냥 바로 불러 요 요거 그냥 불러오면 되는 거라서 어려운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대신에 아까 전에 말했듯이 데이터를 이쪽에서 받아오는지 이거 아마 했으면은 성공을 했으면 콘솔에 이제 이런 식으로 데이터 array가 들어왔죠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여기서 한 번 더 편집을 할 건지, 편집을 해서 이쪽으로 던지던지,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렌더링을 이용을 해서 바로 이제 하던지. 근데 이거는 속도 부분에서도 좀 심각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잘 판단을 해서 너무 여기서 렌더링을 해버리면 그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하던가, 아니면 제일 좋은 건 서버에서 받아와서 그냥 바로 출력해주는 그런 형태로 하고, 지금은 server side로 체크는 하지 않았어. 체크는 하지 않았어요. server side, 이게 server side인가? 사이드 true로 넣으면은 뭐 서버에서 되고, paging 처리를 할 때는 server side나 그런 거 하고, 필터도 이제 제일 server side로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죠. 속도면도 있고 이런 거 처리를 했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은 뭐 이게 안 맞, 아마 해놓은 게 없으니까 아마 없을 텐데 이게 이거 연결해 줘야 돼요. 근데 지금 안 해놔서 하여튼 이 부분도 이제 했을 때 이제 서버로 날아가는 거죠. 서버로 날아가서 이제 이 버튼 클릭 버튼 눌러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된다. 뭐 그런 겁니다. 지금은 상품 일로 해볼까요? 예, 어, 상품 일 이런 것들만 client side로 처리를 하는 거라 좀 속도가 빠른데 그럼 문제가 좀 많아지겠죠. 문제가 될 수가 있죠. 너무 많은 걸 또 서버에서 내려오는데. 근데 요새 또 브라우저가 한 십만 건 정도? 십만 건, 십만 건, 십만 건도 괜찮나? 만 건, 십만 건, 십만 건 정도는 뭐 클라이언트에서 처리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예전보다는 컴퓨터 성능들이 좋아졌으니까 백만 건은 좀 힘들고 십만 건 정도, 오십만 건까지 바라보는 프로젝트 그 툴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것들은 다 받아와서 클라이언트에서 처리해서 서버를 올려주고 뭐 하여튼 그거는 이제 다음에 생각해보고, 자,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잘 쉬십시오. 바이바이.